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범서읍에 있는 골든다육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예쁜 화분에 담긴 완성품들 꽉 찼습니다. 자, 오늘은 또 20% 할인, 전체 금액에서 지난번에 팔고 남았던 아이들이라고 전체를 20% 할인해 가지고 또 냈습니다. 아마 화분하고 식물하고 포함해서 보시면 가격 너무 착할 겁니다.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찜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 아이리스고요. 85,000원 나왔습니다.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 옆으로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여름이라도 지금 색감 유지를 잘하는 편이고요. 자, 이렇게 투수도 엄청 많고, 자, 수형도 참 예쁘게 잡혀 있지요. 빨간 도엔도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번 말차고요. 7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조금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작은 얼굴도 투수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이 살짝 오목한 편이고요. 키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여기 달래분에 담아 놓으니까 딱 잘 어울리네요. 6만원 나왔습니다. 자, 75,000원 하던 아이 지금 6만원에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실크베일이고요. 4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건 두수가 많습니다. 한 20두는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손톱 끝에 붉은 색감이 조금 남아 있고요. 자, 화분에 얼굴 꽉 채워주고 있지요. 자, 하얀 도엔도분에 담아져 있고요. 4번 마디바고요. 34,000원 나왔습니다. 이렇게 큼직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자, 프릴도 좀 잡혀 있고 핑크색도 잘 올라가 있는 편입니다. 자, 빨간 도엔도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번 선라이즈 철화고요. 62,000원 나왔습니다. 혹시 제가 잘못 부르고 원래 가격 불러도 여기 견출지에 있는 가격이 할인된 가격입니다. 자, 여기 생얼이 있고요. 이쪽으로 철화 생얼 섞여 있고요. 여기도 생얼이 있고요. 자, 색감도 진하게 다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읍내 화분, 속파기 화분입니다. 화분값도 안 되지요. 그 다음 6번 수연금이고요. 68,000원 나왔습니다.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금기는 골고루 가지고 있으면서 잎장 가장자리로 빨갛게 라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화분은 또 예쁜 윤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7번 레몬로즈 금철화고요. 10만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금기도 자세히 이렇게 한번 보세요. 금기도 다 드러나고 철화도 엮여 있고요. 요게 금액이 높은 이유가 화분이 수피화분입니다. 자, 화분값이 꽤나 있는 아이죠. 그래도 12만 5천원짜리를 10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 8번 큐빅 프로스티고요. 10만 5천원 나왔습니다. 여기도 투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자, 분바르고 있으면서 약간 보라 핑크 감돌고 화분 입구가 꽉 차도록 담아져 있지요. 요거는 또 빨간 수피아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9번 루비스타고요. 36,000원 나왔습니다. 자, 타원형 화분인데요. 요게 또 사이즈가 딱 맞고요. 수형도 이렇게 딱 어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초록 잎장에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은 선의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10번 부용이고요. 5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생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솜들 보송보송 다 나와 있고요. 요 아이가 물들면 끝부분이 빨갛게 드는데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지요. 자, 화분은 요것도 이름 있는 화분인데 멋집니다. 그 다음 11번 더스티로즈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 옆으로 자구들 여러 개 있습니다. 요것도 분 엄청 많이 발랐고요. 자, 가장자리 핑크 라인 들어가 있고 앞에 꽃이 많이 달린, 자, 요거는 도양분입니다. 그 다음 12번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 34,000원 나왔습니다. 자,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고요. 자, 요렇게 요거는 잎장 윤기도 반짝반짝하면서 참 예쁜 아이죠. 화분은 도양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13번 당임금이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이쪽으로는 좀 큰 얼굴이 들어가 있고 밑에 또 작은 얼굴도 있습니다. 노금 골고루 섞여 있지요. 가장자리 빨갛게 라인이 예쁘고 화분은 도양분입니다. 그 다음 14번 세도이데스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목대가 쭉쭉 뻗어 있고 얼굴수도 엄청 많고요. 자, 초록이면서 가장자리 색감 살짝 올려주고 있고요. 화분은 요거 흑사랑분이고요. 15번 프릴수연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뭐 한 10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가장자리 붉은 색감은 아직 많이 유지하고 있는 편이지요. 자, 화분은 민공방 화분이고요. 그 다음 16번 릴리패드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한 10몇 두 넘어가고 가장자리를 노랗게 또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17번 플로레센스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가지고 있지요. 옆으로 자구 또 몇 개씩 더 달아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금빛이 다 들어가서 색감 예쁘고요. 가장자리 붉은 라인 살짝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8번 캐시미어 바이올렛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철화에서 풀려서 생얼로 이렇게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꽃이 핀 듯 이렇게 예쁘게 생얼들 쭉 나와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무지개 염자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세로 줄 그려주면서 노랗게 빨갛게 섞여 있고 가장자리도 라인도 진하게 들어갔지요. 자, 요거는 화분이 본토분 같습니다. 키가 큰 분이고요.
20번 누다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초록 잎장이 반짝반짝 빛도 나고 가장자리에 살짝 붉은 색감도 다 들어있고요. 군생으로 멋지네요. 거기다가 화분이 또 예운분인데 가격 다 좋네요. 그 다음 21번 백화시즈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달아주고요. 옆으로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 분도 엄청 많이 발랐지요. 자, 옆으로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자구 다 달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산토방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22번 사랑미인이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큰 얼굴이 한 3개, 작은 얼굴 한 3개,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두세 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분바르고 있으면서 잎장 도톰하고 끝부분에 붉은 색감 살짝 가지고 있고요. 자, 요것도 예운분입니다. 그 다음 23번 보스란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도 두수는 좀 많습니다. 한 12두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 초록초록한데 손톱 끝에 살짝 붉은 점 꼭 찍어주고 있고요. 또 화분이 멋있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아이고요. 그 다음 24번 루페스트리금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쭉쭉 뻗어 있는 줄기들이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잎장 쌓아가고 녹금 섞여 있고요. 끝부분에 핑크 살짝 보여집니다. 자, 달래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25번 로우철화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야, 지금 계절에도 아직도 색감 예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색감 한번 보세요. 초록이 조금이고 핑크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죠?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 청색 달래분이고요. 그 다음 26번 아르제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10두 정도는 될 것 같네요. 여기도 가장자리에 핑크 라인은 좀 살아있고요. 빨간 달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7번 라쿤비너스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3두로 되어 있고요. 잎장은 통통하고 분도 바르고 있고 연한 살구빛도 감돌고 있고요. 흑사랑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28번 머니메이커 금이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자, 요것도 녹금은 다 섞여 있고 가장자리 금기가 좀 더 노랗게 이렇게 있지요. 요것도 가을 되면 가장자리가 다 핑크로 물드는 아이죠. 흑사랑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29번 제스타 철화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철화에서 생얼로 많이 나왔습니다. 색감도 아직 유지되고 있고 철화 부분도 쫌쫌한 잎장 달아주고 있고요. 화분은 흑사랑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30번 소인제 금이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요거는 아직 빨갛게 색감은 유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목대도 보이고요. 흑사랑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31번 밀크 화이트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9두 정도 되겠습니다. 가장자리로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요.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예쁘지요. 자, 요런 것도 흑사랑분인데 화분 포함해서 이 가격이면 많이 착합니다.
그 다음 32번 아비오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9도 되겠습니다. 자, 요 끝에 한번 보세요. 솜털 보송보송 이렇게 달고 있지요. 그리고 잎장 뒷면과 끝부분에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흑사랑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3번 핑크 마녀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한 10도 충분히 더 나오겠습니다. 핑크빛 많이 머금고 있네요. 작은 얼굴들이지만은 또 색감도 예쁘고요. 자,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2만원입니다. 그 다음 34번 라자가고요. 3만원 나왔습니다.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좀 작은 얼굴들 한 4도 되네요. 잎장 끝에는 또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 화분은 이런 모양이네요. 요게 지단분인가요? 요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 35번 벤바디스고요. 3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큰 얼굴이 한 7도 되고 작은 얼굴까지 하면 10도가 넘어가고요. 목대는 목재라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제법 목둥이입니다. 화분은 요게 더본본분 같네요. 수선화 꽃이 그려진 더본본분입니다. 그 다음 36번 핑크제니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전체가 한 6도 됩니다. 뽀얀 분 바르고 있지요. 손톱은 약간 검붉은 약간 자주빛 그런 색감으로 보여지고요. 화분은 숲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7번 멜리오다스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거 4도로 되어 있고요. 멜리오다스는 이렇게 새까만 게 매력이지요. 바깥쪽 잎장들이 아주 새까맣게 되어 있습니다. 묵을수록 더 까만 빛을 보여주지요. 손톱은 거의 검은 빛에 가깝고요. 자, 숲 화분이고요. 그 다음 38번 멀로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7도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얼굴들이 군생으로 이렇게 모여 있네요. 뽀얀 분 바르고 또 멀로도 익으면 참 예쁘지요. 자, 이것도 화분은 숲 화분이고요. 이런 거 전체 보시면 뭐 화분값에서 식물값은 얼마 안 쳤습니다. 그 다음 39번 펜지철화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생얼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철화를 좀 촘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다 살구빛으로 물들 때 너무 예쁜데 지금 물을 많이 빼고 있습니다. 숲 화분이고요. 그 다음 40번 꽃대목 철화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생얼이 있고 이쪽으로 철화 쫙 엮여가지요. 약간 보랏빛, 자주빛 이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숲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1번 마카데미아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10도는 충분히 나오겠습니다. 작은 얼굴들이 밑에 더 있고요. 요거는 좀 더 묵으면 솔방울처럼 더 쫌쫌하게 보이면서 색감도 연한 노란색도 보이고 예쁘죠. 요거는 도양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2번 천호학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이쪽은 큼직한 얼굴 달아주고 있고요. 요것도 분바르고 있으면서 전체가 살구빛 다 감돌면서 예쁩니다. 이쪽으로 작은 얼굴들 많이 달아주고요. 화분은 도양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3번 프라가로이데스고요. 7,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잎장 생긴 거 한번 보세요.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밑으로 또 볼록하게 되어 있고 하얀 점을 아주 가루 뿌려지듯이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자, 도양분이고요. 그 다음 44번 마가렛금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6도로 되어 있지요. 자, 금기 골고루 다 먹어먹고 연한 핑크빛, 살구빛 살짝 감돌고 있고요. 화분은 도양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5번 크리스피 뷰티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뽀얀 분 바르고 프릴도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연한 핑크빛도 감돌고 예쁘지요. 그 다음 46번 흑장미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잎장 끝부분이 좀 검은 빛을 많이 가지고 있고 안쪽도 한번 보세요. 요렇게 있고 손톱은 새까맣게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 둘 다 도양분인데 요렇게 세트로 둬도 참 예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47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도 언제나 색감 예쁘죠? 자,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빠져서 이렇게 오렌지색이 조금 남아있는 편이고요. 속에 애기도 있습니다. 자, 요거 도양분이고요. 그 다음 48번 벤바디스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위쪽에 좀 큰 얼굴이 있고 전체 다 해서 한 8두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 자, 손톱에 살짝 색감 보여지지요? 자, 도양분입니다. 요것도 화분 같은 것끼리 세트로 괜찮고요. 그 다음 49번 아그레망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많습니다. 7두로 되어 있고요. 얼굴 크기가 다 비슷하면서 잎장 도톰합니다. 요것도 보세요. 화분 입구에 얼굴이 꽉 차서 너무 예쁘지요? 그 다음 50번 탑핑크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한 8두 9두 정도 되겠습니다. 자, 분 바르고 있으면서 약간 보라와 핑크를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꽉 찬 모습이 너무 예쁘고요. 그 다음 51번 슈가베이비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10두가 넘을 것 같습니다. 손톱 끝에 붉은 점 살짝살짝 있지요. 요거 가을 되면 전체적으로 붉은 빛을 진하게 보여주는 아이고요. 자, 요것도 보세요. 화분 가득 얼굴이 담겨 있으니까 참 풍성해 보입니다. 그 다음 52번 크리스피 뷰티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한 7두, 작은 아이까지 한 7두 되겠습니다. 분도 엄청 많이 발랐지요. 자, 이렇게 핑크빛 살짝, 보라빛 살짝 이렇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화분 보시고요. 도양분입니다. 그 다음 53번 화이트 팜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자구가 또 한 5두 됩니다. 이것도 가장자리가 아주 붉게 물드는 아이인데 지금 물이 조금 빠져서 요 정도죠. 그래도 끝부분이 통통하고 예쁩니다. 자, 요거 도양분이고요.
그 다음 54번 베이비핑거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 여러 개죠. 요것도 물이 많이 빠지긴 했어도 지금도 예쁩니다. 아주 통통한 잎장들이 있고 끝부분이 색감 더 예쁘게 핑크 들어갔습니다. 요거 도양분이고요. 그 다음 55번 몽블랑 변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 8두, 9두 뭐 그 정도로 나오겠습니다. 가장자리 색감 보세요. 이렇게 색감 유지하면서 화분은 도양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56번 방울복랑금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통통한 잎장 보세요. 자, 녹금 섞여 있으면서 옆으로 작은 자구들도 몇 개씩 내주고요. 도양분이고요. 그 다음 57번 러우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 큰 얼굴들이 모여 있습니다. 녹빛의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 라인은 아직도 살아있네요. 예쁩니다. 도양분이고요. 그 다음 58번 레드탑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큰 얼굴이 4두고 또 작은 얼굴이 틈 사이에 몇 개씩 있습니다. 요거 끝부분이 빨갛게 물드는데 물이 조금 빠져서 지금 살짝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도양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9번 사과꽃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요것도 두수 여러 개지요. 작은 얼굴도 많이 있고요. 자, 가장자리 살짝 붉은 손톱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고요. 60번 오리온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자구가 한 8두 되네요. 요거는 끝부분에 전체적으로 붉은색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물을 많이 빼고도 요 정도 유지하는 거는 참 예쁜 아이죠. 자, 이렇게 빨간 달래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61번 크리스피 뷰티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큼직한 얼굴입니다. 분을 많이 발랐고 요거는 약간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약간 푸른빛도 살짝 있으면서 약간 보라 핑크도 감돌고요. 프릴도 많이 잡고 있습니다. 자, 핑크빛 달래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62번 레드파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요거 두수 많지요. 위쪽에 여기 옆으로 한번 보세요. 빨갛게 이렇게 달려있는 요 아이가 전부 꽃 피울 아이들이고요. 두수도 많습니다. 예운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63번 로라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한 9두 되네요. 자, 이 아이도 꽃송이처럼 예쁜 아이인데 지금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연하게 핑크빛으로 다 물들면 참 예쁩니다. 타원 모양의 화분 도양분입니다. 그 다음 64번 아르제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10몇 두 넘어갑니다. 잎장 전체가 약간 노란 빛을 가지고 있고 연한 살구빛 다 감돌지요. 끝부분에 살짝 핑크도 보이고요. 두수 많습니다. 화분도 보시고요. 그 다음 65번 아리엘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부터 옆으로 쭉 이렇게 열 맞춰서 사두가 자리하고 있네요. 손톱 끝에 빨간 점 살짝 찍어주고, 자, 요거 정사각 모양인 도엔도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66번 레드파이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와, 요거 꽃핀 거 한번 보세요. 아까 62번에도 레드파이 보여드렸는데 꽃 피면 요렇게 빨간 꽃을 예쁘게 보여줍니다. 자, 큰 얼굴 옆으로 자구도 엄청 많이 달았지요. 선인장 종류들이 요렇게 꽃을 너무 예쁘게 보여줍니다. 화분은 도엔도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67번 저스투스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꽃 핀 거 보세요. 야, 요럴 때 너무 예쁩니다. 자잘한 꽃이 핑크로 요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요런 것들이 또 꽃도 제법 오래 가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68번 수정연필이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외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꼭 생김새가 연필처럼 요렇게 생겨 있지요. 자, 안에는 꼭 젤리가 꽉 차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69번 달마 올라손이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외도로 있고요. 자, 요것도 초록으로 되어 있고 끝부분에 요렇게 연필 모양처럼 요렇게 모양을 가지고 있고 약간 끝부분이 옆에 보다 조금 더 뾰족한 편입니다. 그 다음 70번 브리튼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봄 바른 거 보세요. 뽀얗지요? 와, 잎장은 큼직큼직하고요. 자, 요거 목대도 굵직한 아이인데 요렇게 다 담지를 못해서 자, 요렇게 보입니다. 화분은 사각분, 자, 요런 분에 담아져 있고요. 오늘 판매되는 아이들은 그 전에 영상에 한 번씩 올라갔던 아이라고 이번에는 추가 20%까지 또 할인을 했습니다. 요럴 때 여러분들 너무 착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기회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